황영웅은 최근 자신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 게시된 지금 만나러 갑니다라는 제목의 팬 미팅 비하인드 영상에서 그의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자 했다. 그는 불타는 트루맨에서 처음 저를 알리고 무대에 오를 때만 하더라도 이렇게 과분한 사랑을 받을 줄은 몰랐습니다. 그리고 이 사랑이 얼마나 큰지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라고 말했다. 이어 그는 이제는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신 사랑이 얼마나 크고 감사하며 견고한지 그 사랑은 저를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만든 힘이었습니다. 어둡고 긴 터널에서 좌절하고 있을 때 저를 다시 일으켜 세워준 건 그 어둠 속에서도 빛을 잃지 않고 빛나는 여러분들의 사랑이었습니다라고 강조했다. 황영웅은 또한 아무것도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던 제가 다시 노래를 부를 수 있게 용기를 낼 수 있는 건 저를 믿어주고 기다려주신 그 마음 덕분입니다라고 했다. 마지막으로 그는 평생을 갚아도 갚을 수 없는 사랑과 기다림이 노래와 무대로 보내주신 사랑과 믿음에 보답하겠다. 언제나 노력하는 가수가 되겠다며 앞으로의 시간을 팬들과 함께 걷고자 하는 바람을 밝혔다. 이에 대한 감사와 약속의 메시지로 황영웅은 자신의 음악적 여정과 팬들에 대한 깊은 애정을 재확인했다.